One queen.
One queen.
One queen. 형 퀸 몇 장 있어?
어, 나 퀸 두 장 있지.
나도 두 장 있고 형도 두 장 있는데
두 장이야.
쏴봐. 나 세 장 있어.
세 장 있다고?
아, 너 날 쳐다보지 마. 그 정들어.
아,
정들어, 정들어.
일로 와봐.
아니, 뭐 내가 호구인 줄 아나?
사실
어?
어, 조커다!
어? 내가 호구인 줄 아나?
조커가 있네.
어?
아, 근데 조커를 좀 생각을 해야겠네.
너, 너 나가라.
그러네. 조커가 두 장이 있네. 야, 이게 진짜네.
아이.
<laughs> 자, 쓰리 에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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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무리 봐도 삥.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야,
야, 야.
야, 들어와, 들어와.
야, 이거는 잡아야 된다,
모카야, 가야 한다.
쓰리 에이스.
야.
이거 가야 한다, 응?
야, 이거 가야 됩니다, 이거.
네. 응, 가자.
이거, 이거.
들어와.
가.
무극적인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날 믿어.
들어와, 들어와. 어.
모카야, 날 믿어.
예?
이 신뢰가 넘치는 나의 턱주름을 믿어.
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재정 관리하다가 이거 나라가 남아나질 않아요.
응? 응, 응, 응.
어, 아니, 나도 이제 세 장이 있을 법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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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그거. 응.
아,
아, 난 세 장 있을 법해.
아, 아, 응, 에?
아이고, 씨, 나라 망했네, 그냥.
Easy.
나도 두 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아이, 맞아, 맞아. 아유, 사소한 건 넘어가, 넘어가.
어?
사소한 건 넘어가, 응?
너 내 눈 똑바로 봐봐.
사소한 건 넘어가, 응? 응?
너 터, 턴에 어, 에이스 다 냈는데 지금 너 생각에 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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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처음 냈어, 처음 냈어.
어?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짓말쟁이. 과연? 에이스 맞았습니다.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 어? 그 모카야, 어, 맞잖아, 내가. 어, 내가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어.
아유, 안 믿어, 아유.
그래, 그래. 어.
아, 내가 이렇게 정직한 사람이야.
아유, 불신 새끼, 아유.
오, 오, 씨발.
아니, 그거 봐봐. 아니, 아무리 많이 걸려도 뭐 어때? 그, 죽지 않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맞아, 총알만 안 터지면.
응. 그치.
오, 오, 지들 일 아니라고, 씨발.
안 죽었잖아, 뭐.
첫발에 뒤져봤어야 알지.
어. 안 죽었잖아?
아.